Everybody sing that shit. Yeah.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네, 오늘은 네, 크리나. 아, 근데 야, 아서왕 미러전은 좀 보기 드물어. 어, 아서왕 미러전 보기 드문데, 음, 지금 라인전은 라온님이 더 유리해요. 왜냐면은 징벌이 있기 때문에 거북이 싸움을 하면은 무조건 이기거든. 근데 반대로 진암님이 거북이 그냥 안 주고 계속해서 라인전 해가지고 싸움을 걸면 처단이 있기 때문에 싸움 자체는 좀 유리할 수 있겠다. 뭐야, 어니스트님 상대 지일이라고? 아! 어니스트님 이렇게 저격하세요. 어, 저격하세요 이렇게. 어? 엥? 아, 시청자분들 계속 저격해 나. 어. 빠라바라바빠빠바 빠라바라바빠빠바 빠라바라바빠빠빠빠빠라라. 아, 잠깐만, 나 템 안 샀네? 아, 시청자 다 계속 나 저격하는데? 음. 네, 동아님 들어가세요. 시청자들이 나 너무 저격하는 것 같아. 미드. 뭐야, 미드 누가 가는 거야? 아, 미드 초선이 안 가고 슈그 나가냐? 헐. 야, 이거 망삘인데? 조합이? 어. 조합이 살짝 망삘인데, 이거. 아니, 상대, 아, 아, 근데 아서왕 밀어주네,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살짝 망삘이다. 이거 그냥 아서왕이 물어가지고 하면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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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꼴 나오거든요? 어, 이거를 역으로? 호호. 아서왕 불쌍한데? 끊김이, 하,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고칠지 모르겠네. 이거, 음. 이게 뭐, 폰 문제인지 어떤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나는 끊, 아, 나는 안 끊기는데 아마 미러링 문제 같아, 미러링 문제. 미러링 문제 같아. 이게 나는 안 끊기는데 화면으로 끊기게 나가는 거 보면은 미러링 문제 같아요. 아, 어디로 가지, 이거? 가자, 슈구나! 잡았다. 지렸, 지렸다리, 지렸다리, 지렸다리. 뭐야? 헐? 기다렸다가, 엉, 죽어라. 상대 어디가, 상대 정글 어딨죠, 근데? 나 못 봤는데? 아, 리딩을 못했는데? 아, 욕 나가나? 어? bottom 다 죽었구나? 헐.
아, 욕 나가겠네, 이러면.
잘 알겠습니다.
애들 있다.
주인님.
욕 먹나요? 어, 타라 못 봤어. 게이득.
힘이 솟아오른다.
타라 못 봤죠? 어, 정글 저기 있네? 어, 뭐야, 이제, 이제 욕 먹어? 호호. 갑니다, 날파리. 대갈공주 일로와, 대갈공주. 대갈공주 일로와, 대갈공주. 대갈공주 일로와! 대갈공주, 대갈인, 대갈공주, 대갈, 대갈공주. 아, 미안해, 미안해.
빨리 실력을 보여줘.
안 돼! 죽나? 사나? 아, 사나, 사나! 도망가자. 아! 저 지금, 저 지엘 제 시청자거든요? 잠만. 잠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안 돼! 아! <laughs> 이런, 타라. 아, 궁 돌아왔는데. 담 놓다 죽었어. 아, 월따마다 죽었다. 아, 지혜 시청자야. 계속 저격해. 지금 두 판째야, 벌써. 어, 강창이요? 네, 강창 가요, 저는. 저는 크리나 강창부터 갑니다. 조합이, 어... 아, 강창 가야겠네. 아, 아닌가? 아, 강창 가야겠다, 그냥. 아, 계속 따라와, 무슨. 어? 계속, 계속 따라와.
앞으로.
그만 따라올 때도 됐는데.
한 걸음, 한
아, 근데 아서왕 너무, 너무 말리는데? 아이고. 아, 아서왕 너무 말리는데?
얘들아.
아, 야, 이거, 이거 타라 너무 키웠다. 아서왕! 뭐 하는 거야? 어? 좀 사려. 아, 이거 타라 크면은 이기기 힘든데? 아, 좀 사리지.
난 느낌도 좋지만 발이 땅에 닿는 느낌도 좋아합니다.
계속, 계속 죽네.
사칸 다듬이.
게임, 게임 좀 말렸다, 이거. 전체적으로. 아. 좀 전체적으로 말린 느낌?
알겠습니다. 주인님. 힘이 솟아오른다.
지금 용 또 먹거든요? 아, 또 뺏겼네. 날아간다. 뭐야, 얘는.
뭐야 얘. 아! 아, 정글 먹고 가네. 뚜루두루두.
힘이 솟아오른다.
이게 조합도 좀 그래가지고 사실상 게임이 말라버리면은 좀 힘든데 전체적으로.
아무리 험난한 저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아, 죽겠다 이거. 오, 살았다. 아, 예, 타 버릴게요. 네, 타 버릴게요. 에이. 어? 안 미네? 그, 안 가야지 그냥. 뚜루두두루두. 음. 아, 이게 아서왕이 전체적으로 말려니까 그냥 너무 힘든 느낌이다.
안
아, 이 사람!
간다다.
아! 어니스트님! 아, 저 사람, 저거 한 번만 더 해보라. 이거, 저격을 좀 제재를 해야겠다. 물론, 방송하는데 제, 저격은 어쩔 수 없지만, 저 사람 방풀까지 한단 말이야. 아! 개짜증나네. 하, 재밌나? 저거, 저, 저게 재밌, 재밌을 것 같나? 아, 이거 내가 어떻게 풀지, 이거? 아, 큰일 났네.
비행 실력을 보여주마.
야, 뭐야, 아서왕 극딜이야? 극딜 아서왕이라고? 음. 게임 이기 힘들겠구만. 이거 또 욕 나갈 텐데. 아, 이런.
나는 느낌도 좋지만 발이 땅에 닿는 느낌도 좋아.
이거 못 빼서. 아, 지겠다, 이거. 음, 일단 아서왕 라인 좀 말렸고. 와, 초선 천구백 원? 지금 약간 보면은 삼 대 오예요. 약간 그런 느낌? 네, 이거 삼, 약간 삼 대 오라고 보면 되는데. 하하, 이거 참, 초선은 진짜 왜 하는지 모르겠다. 이해가 안 간다, 이 초선은. 음. 버퍼요? 버퍼 걸려? 버퍼 걸려요?
전투 합류.
음, 버퍼 걸려요? 오늘은, 오늘, 오늘 방송, 방송 상태 그냥 개쓰레기다. 오늘 버퍼 걸려? 버퍼 안 걸린더니 갑자기 또 걸리냐?
벌레의 습격을
아니요. 버퍼 안 걸린다고? 아, 아, 그래요? 요즘 지금 비 오고 그래서 뭐, 회선이 안 좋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니에요, 랭게임이에요. 진짜 랭게임에서 초선 만나면, 우리 팀 초선 있는데 이긴 적이 없어.
아우, 다 죽었네 애들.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없구나. 미안.
아무리 험난한 길, 저를 막을 수는
안되겠다, 안되겠다. 아, 네! <laughs> 서른 칩시다. 초선은, 초선은 캐릭 빨리 그냥 없앴으면 좋겠다. 아니, 뭐라 해야 되지? 한 고이트로 하는 느낌이야, 그냥 초선, 초선 캐릭터가. 어. 아, 그냥 잘 쓰면은 모르, 그러니까 좀 어떻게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무것도 그냥 모르는 상태로 랭게임 돌려서 민폐를 주니까. 어, 지금 버퍼한테 걸린 사람들이, 걸린다는 사람들이 있고 안 걸린 사람들이 있어서, 그, 지금 개인 문제 같아요, 개인 문제.
전투 합류.
야, 초선 우리 팀이 있는 상태로 이겨본 적이 없어. 아니, 지금 보면은, 뭐 남들 지금 육천 원 벌고 있는데 혼자 지금 이천 얼마인 거 보니까 가망이 없네. 그나마 지금 슈고나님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알겠습니다.
에이, 에바네. 아성 잡으러 가자. 아, 못 잡는다. 음, 이걸 어떻게 되나. 정글이 다 털렸으니. 아, 정글이란다. 라인전이 다 털렸으니.
한 걸음
초선도 잘 쓰면 좋은 영웅인데 잘 쓴 사람 못 봤어, 내가. 잘 쓰는 꼴을 못 봤어, 내가. 하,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닉네임 언급하지 마세요. 네, 닉네임 언급하지 마세요, 제발. 욕하지 마세요. 저희 방은 욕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아, 초선 십삼이네.
냄새고
아, 초선님 다른 캐릭 해주세요, 제발. 이게 미래를 위해서라도 다른 캐릭 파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최애캐 이런 거는 솔직히 뭐 어쩔 수 없는데,
나는 느낌도 좋지만 발이 땅에 닿는 느낌도 좋아.
근데 좀 어느 정도 사용 방법을 좀 알고 게임을 해야지, 그냥 뭐 초선이 막 좋아서 뭐 이렇게 쓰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받아라.
아이고,
착하다 얘들아.
십 대 이십일이야? 지금 상대도 엠가나가 좀, 좀 그러거든? 음. 아, 저거 못 잡네? 아, 저게 안 잡힌다. 나 근데 나 이거 왜 갔어? 나 분명 나는 얼음 갑옷 간다는 건데. 어, 일 게임은 전 안 해요. 네.
네, 재현님도 하지 마세요. 네, 님 때문에 그래요. 님 때문에. 예. 제발 부탁드립니다. 좀 가만히 계세요. 괜히 입 털지 말고. 음, 지알도 지금 물몸이거든? 아, 어떡하지 이거? 얼갑을 일단 가고. 근데 이거, 이게 할만할지도?
전투 합류.
타라, 아, 씨, 타라, 타라도 그렇고 그냥 여러가지로 문제네. 아! 아, 뭐야, 불 먹었네?
다듬이. 아무리 험난하다 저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테라스 어디 갔지? 톡, 톡, 톡.
비행!
비행.
다크슬레이어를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역시. 내 촉은 틀린 적이 없다. 일로와. 야, 나이스. 님들, bottom, bottom! Bottom 막아라, bottom. 아씨, 아무도 안 막네.
포탑이
보돌보돌. 어? 죽을라고, 이씨. 아니, 아니, 이거 빼야겠다, 빼야겠다, 빼야겠다. 화나셨어요? 아니, 안, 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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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화나? 안, 안 화났어요? 네. 니거는 하지 마세요, 근데, 제발. 저 안 화났어요. 어, 제가 왜 화나요? 안 화났어, 나.
나는 느낌도 좋지.
화 안 났니?
땅에 닿는 느낌도 좋아합니다.
아, 다음 템 뭐 가지? 다음 템 뭐 가야 되나? 템트리요? 아, 근데 지금, 내가 지금 템트리 뭐 갈지 고민 중이야. 내가 모르고 검을 하나 사버렸나봐. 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템트리가 좀 꼬였어. 이 검 때문에.
한 걸음, 한 걸음.
어떡하지, 이걸? 성검 갈까? 어, 성검 가자. 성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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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검. 테라스 잡았죠?
얘들아,
쓱? 응, 안녕. 타라 잡으러 가자.
어딜 가려고?
어디 가라고! 일로와! 이렇게 잘라 먹으면서 하면은 이길 수도 있을 것 같아. 지금 그나마 내가 못 큰 건 아니라서, 음, 그나마 내가 못 큰 건 아니라, 아, 힘들다, 좀.
라인을 정리하라. 기지를 방어하라.
막템으로 가시갑옷 가겠다, 그냥. 음, 가갑 가자. 돌풍성검 아닌가요? 야, 방금 지엘 올라오는 거 봤냐? 어, 여기서 귀환 타는 거 보고 지금 그런 거야. 어, 뭐야? 석상 지리네.
아무리 험난한 저를 막을 수는
어, 가자. 일로와. 죽어. 일로와. 너도 죽어. 너도 죽어.
역시
일로와. 너도 죽어. 안돼! 다 있어! 안돼! 다 있어! 아! 아씨, 갔더니 타락까지 있네? 아씨, 이거 테라스 잡고 빠질라 했는데. 타락까지 있다. 따라라. 분명, 분명 못 봤거든? 남들 다 내려가는데 혼자 올라와.
방어하라.
방송 보지 마라. 어, 어니스트님, 방송 보지 마. 어, 방, 적용하는 건 상관없는데, 방풀은 하지 마라. 어, 방풀하지 마라. 아, 태, 타락까지 있네. 젠장할. 아, 까비, 까비. 이거 선거, 아, 성검 그냥 팔자. 템, 이거 돈을 좀만 더 벌면은 성검 팔게요. 성검 팔고 다른 템 가자. 아씨, 아성은 템이 왜 저래? 무섭다, 무섭냐. 얼가 권능 효과가 겹치냐고요? 안 겹치지 않나?
비행 실력을 보여주마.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옥으로 떨어져라.
슥?
사찰받으리.
안녕하세요. 톡! 님들 안녕, 님도 안녕하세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냥. 아, 이런.
돌진!
아, 이번 판 개빡세다, 진짜. 지엘 어딨냐?
앞으로!
지엘 어딨지? 저기 있다. 안 돼! 지몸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죽어!
내 힘을 보여주마.
난 살 것이야! 아, 살다! 오! 아, 자! 따!
앞으로!
아,
비행 실력을 보여주마. 한 걸음, 한 걸음, 벌레의 습격을 받아라.
아, 너무 힘들다.
힘이 솟아오른다.
아, 벽을 못 넘네.
즉결.
이거 몰래 먹어야겠다, 이거. 몰래 먹자. 이거 솔작 되거든요, 지금? 네, 솔작 되니까 몰래 먹을게요, 저는. 솔작합니다. 솔작합니다. 음, 들어가시고. 일로와. 죽을래? 어? 감히 저격을 해? 뚝배기 깨질라고, 이씨. 감히 저격을 해? 감히? 어? 방풀을 해, 방풀? 어허, 방풀도 실력이 돼야 하느니라. 어? 방풀도 실력이 돼야 해. 간다! 일로와! 아스왕 죽어! 나! 이걸 역전해버리네. 이걸 역전해버리네. 지렸다. 지렸다. 이거 이겼다. 아. 아니, 근데 너무 말렸어. 이게 애초에 미드를 초선이 가고 슈고나랑 테라스랑 bottom을 서야 됐었어. 이게 그러니까 bottom이 탱이 없이 그냥 딜러 둘이 섰으니까 아성한테 너무 찍히는 거야. 어. 그래서 초선이 미드 가고 아성은 그대로 있고 슈고나랑 테라스랑 가가지고 bottom 좀만 안 터지고 top만 좀 터져도 괜찮은데 bottom까지 터져가지고 게임 너무 힘들었어. 네, 역전했어, 역전. 아, 아니 이게 지금 방송 보면서 게임해, 지엘. 이거 하지도 못하면서 이거 방송 보면서 게임해. 어. 방송 보면서 게임하고 있어. 이거 저 이런 저격은 상관없는데 방송은 좀 끄고 해라. 아, 방송 보고 하냐 왜. 어? 한국 서버야, 한국 서버. 아, 맞다. 여러분 참고로 방송 그, 아, 어, 그 방송 이거 방해하잖아요. 그러니까 저격이나 이런 걸로 방해를 하고 그러면은 어, 넷마블 쪽에서 제재를 할 수 있대요. 네. 방송 부, 그러니까 좀 방, 방송에 방해를 하는 그런 사람들은 그 넷마블 측에서 따로 제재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방송 방해하는 사람들은 자기한테 얘기하래. 지엠분들한테. 아니, 저격하는 건 상관없는데 방풀로 하지마. 방풀 하지마, 솔직히. 아니, 내가 집 가, 윗부시 집 가는데 시야도 없었거든? 사람들 다 내려가서 다른 일을 잡으러 가는데 지엘 혼자 올라와서 내 부시 쪽으로 오잖아. 어, 그거 뭐 소름 돋았어. 어, 저격은 상관없는데 방풀 하지 마라. 웬만하면 방풀하지 마라. 그, 뭐 재미, 재밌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재미 하나도 없어요. 어쨌든 뭐 여기서 방풀 해봤자. 네, 그렇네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역전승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